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오늘 함께 읽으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63편 1절에서 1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하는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인간의 학명은 호모 사피엔스입니다. 여기서 호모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사피엔스는 지혜라는 뜻입니다. 합쳐서 지혜로운 인간이라는 의미가 되죠. 누군가는 이것을 패러디해서 인간은 호모 리리쿠스라고 했습니다. 역시나 호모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리리쿠스는 라틴어로 노래의라는 뜻입니다. 합쳐서 노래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사람은 늘 노래하는 존재다라는 뜻이 됩니다. 실제로 우리는 자주 노래를 합니다. 일을 하면서도 길을 가면서도 혼자 있을 때도 같이 있을 때도 우리는 노래하기를 좋아합니다. 특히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찬양하기를 좋아하죠. 찬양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면서도 우리에게 큰 기쁨과 위로와 은혜를 줍니다.
그런데 우리의 찬양이 생명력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전혀 찬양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힘겨운 일을 겪을 때, 간절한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생존이 위협당할 때, 사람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겪을 때 그렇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시편의 시인은 메마른 광야에서, 어둡고 두려운 밤에, 또 목숨이 위태로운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말합니다. 오늘 첫 번째는 광야입니다. 광야의 치명적인 문제점은 물을 발견하기 어렵다는 점이죠. 광야에서 물을 발견하는 건 기적과도 같은 일인데 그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죽게 됩니다. 우리 인생도 광야 같을 때가 있습니다. 광야에서 물을 발견하는 것 같은 기적이 일어나야 하는데, 그래야 살 수 있는데 과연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지 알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인은 메마른 광야에서 간절히 물을 찾아 헤매듯이 간절히 하나님을 찾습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시인은 광야에서 간절히 물을 찾아야 할 텐데 왜 하나님을 찾을까요? 왜 시인의 영혼은 하나님에 목말라하고 시인의 육체는 하나님을 애타게 찾아 헤맬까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위로이시고 나의 구원이시라는 걸 믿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시인은 지금 머나먼 광야에 홀로 떨어져 있는데 과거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바로 2절입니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그때 성전에서 시인이 깨달은 바는 무엇입니까? 3절 상반절에 나오는데요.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시인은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사는 게 의미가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살게 하고 용기를 내게 하고 위기를 이겨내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광야의 시인은 메마른 광야에서도 하나님 사랑을 체험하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구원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 메마른 광야에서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을 간절히 찾겠다고 결심합니다. 바로 3절과 4절 말씀이죠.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주를 송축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최고로 높이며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의 손을 든다는 것은 빈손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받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메마른 광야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은 메마른 광야에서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찾아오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물붓듯이 부어주시고 위로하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는 밤입니다. 5절부터는 장면이 광야에서 캄캄한 밤으로 바뀝니다. 요즘은 조명시설이 잘 되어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치안도 좋기 때문에 밤이 별로 무섭지 않습니다. 하지만 옛날의 밤은 두려운 시간으로 여겨졌습니다. 잘 보이지 않아서 길을 가다 넘어져서 다치거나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사고를 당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는 낯선 사람의 공격을 불시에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밤은 불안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이런 불안한 시간을 통과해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인은 이 불안한 밤에도 찬양으로 하나님을 찾겠다고 결심합니다. 이 밤에 시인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면 시인은 골수와 기름진 것, 즉 가장 맛있는 음식을 배불리 먹은 것처럼 만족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더 크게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 어두운 밤에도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깊은 밤중에도 밤이 맞도록 하나님을 생각하겠다고 말합니다. 6절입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7절에 나오죠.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캄캄하고 무서운 밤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며 내 길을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7절 끝에 나오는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다라는 표현에서 주의 날개 그늘은 바로 성전을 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새들이 성전에 찾아와 처마에서 쉬고 보금자리를 삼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피하러 온 자신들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미새와 같이 자신들을 날개로 품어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시인은 밤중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아주 깊은 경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캄캄하고 두렵고 불안한 이 밤에도 마치 지금 당장 성전에 있는 것과 같은 영적인 체험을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사랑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이 바로 내 곁에 계시는 것을 체험합니다. 그래서 8절은 심지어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내가 광야에서도 밤에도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가까이 따를 때 하나님은 내 오른손을 잡으시고 능력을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내 오른손을 잡고 나와 동행하시며 인도하십니다. 우리 인생이 캄캄하고 두렵고 불안한 밤과 같아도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결심합시다. 그때 우리가 성전 가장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 뵈옵는 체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캄캄한 밤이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오른손을 잡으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세 번째는 전쟁터입니다. 전쟁터에서 수많은 사람이 시인을 죽이려고 덤벼듭니다. 11절에서야 밝혀질 사실이긴 한데 시인은 이스라엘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왕의 무공이 뛰어나도 수많은 사람이 왕 한 사람을 죽이려고 덤벼드는 것은 큰 위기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이때도 용기를 잃지 않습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시인은 도리어 자기를 죽이려던 사람들이 죽게 되고 그것도 땅 깊은 곳, 즉 지옥 가장 깊은 곳으로 떨어지게 되는 반전이 일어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특히 시인의 대적은 철저히 패배당해서 시신을 걷어줄 사람도 없을 정도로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위로이시고 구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끝으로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며 찬양을 마칩니다. 11절 하반절입니다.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여기서 주께 맹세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하나님께 헌신되고 그 어떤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 백성다움을 잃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즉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을 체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짓말하는 사람은, 즉 악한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들이 승리할 것 같아 보였지만 결국 패배할 것이기 때문에 그 입을 다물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영적 전쟁을 감당합니다. 오늘 하루 삶을 믿음으로 살아내기 위해 치열한 싸움을 할 것입니다. 이 치열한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전쟁터 같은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과 승리를 체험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합시다. 나의 찬양과 기도는 살아있나요? 찬양과 기도가 생명력을 잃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내가 겪고 있는 밤, 광야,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언제 어떻게 찬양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밤중에도 내가 성전 지성소에 있는 것처럼 나를 가까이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은 내 곁에서 내 오른손을 붙들고 밤길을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의 위로, 구원, 인도하심을 구해야 할 것이 있나요? 주변에 밤, 광야, 전쟁터 속에 있는 영혼이 있나요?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도록 권면해 봅시다. 예배로 초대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입을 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두 팔을 주셔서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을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내 인생이 밤 같고 광야 같고 전쟁터 같을 때 오히려 이 찬양과 기도의 능력을 더 잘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가장 어려울 때 내가 하나님을 더 크게 찬양하겠습니다. 두 손을 더 높이 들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양과 기도를 들으시고 위로와 구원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찬양하고 기도할 때 주님 바로 내 옆에 계시고 내 오른손 잡고 계신 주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소금 예배를 축복해 주셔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모일 때마다 우리의 찬양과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우리의 찬양과 기도가 끝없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매일 위로와 구원과 능력을 체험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연약한 몸을 강하게 하옵시며 하는 모든 일을 통해 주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우리의 미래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도 젊은이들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미래를 열어주시옵소서. 질병의 확산을 막아주시옵소서. 평온한 일상이 회복되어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날도 속히 허락하옵소서. 오늘 하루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